백남기 농민 사건으로 경찰 네 명이 기소됐습니다. 다음 달 칠 일 트럼프 대통령이 방한합니다. 추명호 전 국정원 국장이 긴급 체포됐습니다. 오늘의 일 분 뉴스입니다. 검찰이 백남기 농민 사망 사건과 관련해 고은수 전 서울경찰청장과 현장 책임자, 살수요원 등 네 명을 기소했습니다. 검찰은 살수차의 지휘 감독 소홀로 국민이 사망하는 국가 공권력의 남용 사건이라고 밝혔습니다. 그러나 강신명 당시 경찰청장은 직접적인 주의 의무가 없다며 기소되지 않았습니다. 이에 유족들은 이해할 수 없다며 아쉬움을 토로했습니다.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다음 달 칠 일 일박 이일 일정으로 한국을 방문합니다. 한미 정상은 국빈 만찬과 정상회담을 갖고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한 한미 공조 등을 논의할 예정입니다. 또 트럼프 대통령은 국회 연설을 통해 강력한 대북 압박을 강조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명박 정부 시절 국정원의 불법 정치 개입 의혹의 핵심 인물인 추명호 전 국장이 어제 긴급 체포됐습니다. 추 전 국장은 박원순 제안문건과 문화예술계 블랙리스트 작성에 개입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또 우병우 전 수석 및 안봉근 전 비서관과도 접촉했던 정황이 드러나면서 국정농단 사건을 은폐했다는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. 빠르면 오늘 구속영장을 청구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일 분입니다.